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AI 조류독감 관련해서 좀 정리 좀 해보려고 합니다. 관련주는 이글벳, 진원생명과학, 우진비앤지, 체시스, 제일바이오 뭐 많죠? 많이 있습니다. 하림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근데 오늘은 우진비앤지, 체시스, 제일바이오 이렇게 세 종목 좀 보려고 합니다. 자, 조류독감 관련해서는 11월 달에 요렇게 수익을 낸 적이 있죠. 제일바이오 12%, 우진비앤지 17%, 이글벳 29%, 이글벳은 다시 또 사서 21% 이렇게 11월달, 12월달 이렇게 수익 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가에 차곡차곡 1차, 2차, 3차 계속 매수를 해놓고 상승 때 이렇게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이제 2차 매수 진행하는, 자, 보면 연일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 주가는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자, 고병원성 AI 비상, 전국 일시 이동 중지 명령, 뭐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뜨고 있는데, 실제 농장에서 의심 신고도 들어오고 확진도 많이 되고 있죠. 근데 자, 주가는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도 보면 제가 매수한 시점이 여기 붉은색 선입니다. 붉은색 선. 근데 쭈루룩 하락하고 있죠. 근데 이런 기사가 떴는데 왜 하락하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보통 기사를 띄우고 상승하는 케이스도 있고, 기사를 띄우고 뭐지 싶을 정도로 이렇게 주르륵 이렇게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갑자기 한방 튀어오르는 케이스도 있는데 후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거래량도 지금 뭐 동반해서 이렇게 불쑥불쑥 잘 튀어오르죠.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일바이오도 조만간 한방 튀어오를 것 같고, 일단 추가 매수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장 열리면 자, 상황 보고 바로 2차 추가 매수 들어갈 겁니다. 자, 2차 추가 매수가 들어가게 된다면, 자, 그러면 제 평단이 낮아지겠죠. 제 평단이 한 여기 정도 오겠네요. 여기 정도. 한 7,800원 정도 나오겠네요. 자, 매도는 여기 정도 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저는 2차 추가 매수를 하고 난 다음에 수익은 한 21% 정도 가져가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플러스 21% 정도 수익을 가져가겠다라는 게 제 목표입니다. 2차 매수 후. 자, 요렇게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는 우진비앤지입니다. 우진비앤지도 제가 매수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주르륵 흘렀죠. 바닥을 잡기보다 이렇게 분할 매수로 비중을 높이면서 단가를 낮추는 방법으로 저는 그렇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진비앤지 같은 경우도 바로 적극적이게 2차 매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40 이평선이 만났네요. 그죠? 그럼 우진비앤지 같은 경우도 평단이 여기 정도 나오겠네요. 한 2,900원 정도 나오겠네요. 평단이.
자, 그러면 저는 수익을 21%, 요것도 한 플러스 21% 정도 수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하냐, 간단하게 설명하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전 보통 뭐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해와서, 자, 이런 거 보면 분할 매수가 참 정말 주가 대응하는데 딱 좋죠. 자, 매수를 하고 하락을 했다 라고 했을 때 추가 매수를 하면 되죠. 그럼 단가 더 내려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목표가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하락한다고 해서 무서워할 필요 없죠. 하락한다고 하면 추가 매수하고 상승 때 충분히 수익 내면 됩니다. 자, 우진 BNG 이렇게 대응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 체시스. 체시스도 AI 조류독감 관련해 가지고 나왔을 때 매수를 했습니다. 그렇게 나쁜 자리는 아니죠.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 자, 근데 이렇게 쭈르륵 하락했습니다. 체시스도. 자, 하락을 했죠. 그럼 2차 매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자, 2차 매수 여기에 2차 매수를 진행하고, 그러면은 평단이 또 내려오겠죠. 이건 역시 다 똑같습니다. 평단이 여기 정도 오겠죠. 거의 한 2050원 정도 되겠네요. 자, 매도는 여기 정도 잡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1차 매도입니다. 1차 매도. 2차 매도까지 좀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1차 매도입니다. 그러면 제가 매수한 평단에서 수익을 내면 한 24% 정도 나오겠네요. 자, 체시스도 24% 정도 수익 내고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내려간다고 해서 매도하거나 뭐 그럴 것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1차 매수하고 또 2차 매수하고 추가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제 2차 매수 진행하는 거니까. 장 열리면 이 세 종목은 다 2차 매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수익이 나는지는 영상을 통해서 제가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분히 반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자, 지켜보면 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AI 조류독감 결국은 수익을 가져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조금 인내를 가지고 좀 기다리다 보면 분명히 반등이 올 거고, 지금 쭉 빼는 거죠. 지금 세력이 매집을 충분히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매집을 해놓고, 이 거래량도 보이시죠? 이렇게 슬금슬금 빠질 때가 굉장히 힘들 때죠. 굉장히 힘들 때입니다. 여기만 잘 견뎌내면 충분히 수익이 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2차 매수 후 또 영상 한번 남기도록 하고, 주가의 흐름이 변경되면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글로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거북이 투자법 주식 카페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런 것도 참고하셔도 좋겠네요. 자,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버는 그런 주식 투자, 안전한 주식 투자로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럼 성투하십시오.